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 일 장부터 계속해서 거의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반복되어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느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반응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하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좀 사랑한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면, 본문에 보면 몇 절에 어떤 말씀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던 것 같습니까? 십 절을 보면요, 옛적에 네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어, 없습니다. 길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이스라엘 그 광야에 가보게 되어지면 시띠나무, 시띠나무는 우리 아카시아 나무하고 비슷한데 그런 굉장히 어, 뿌리가 밑에 내려가서 그 광야 속에서라도 살아남는 그런 이 시띠나무가 있을 뿐이지, 그 외에 이 건기가 되어지면 모든 이런 이 식물들은 다 그저 사라집니다. 없어집니다. 봄비가 이렇게 내리고 비가 내리게 되어지면 다시 꽃이 피어서 그렇게 만발하지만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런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이스라엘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여러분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났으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또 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료수예요, 음료수. 그 짜가지고 지금, 어, 음료로 지금 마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광야에서 마시는 물이 되어지고, 또 포도는 기쁨의 상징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 일반 다른 이, 어, 들판에서라도 일반 이런, 어, 곳에서라도 이 포도를 만나면 기쁜 일이고 좋은 일인데, 광야에서 지금 이 포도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았을 때, 만났을 때, 처음 만났을 때 이스라엘을 이렇게 기뻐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이거나 또 무슨 나라가 크거나 성품이 좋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아주 고집 세고 그저 완고하고 말 듣지 않는 이런 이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핏덩이와 같은 이런 이 이스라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오늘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기쁨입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은 마치 광야에서 포도나무를 보듯이 만났듯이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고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자, 어느 나무든지 제일 첫 열매가 맺히게 되어지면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우리 앞에 화단에 나가게 되어지면 무화과 나무 하나 심겨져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세요. 저도 이게 무화과 이거 한번 뭐 따먹기는 했지만은 심어가지고 어, 열매 맺는 거 보기 전에는 이게 뭐 어떻게 맺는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 무화과 나무는 잎과 함께 동시에 열매가 같이 맺힙니다. 지금 가보세요. 지금 뭐 잎 피고 난 다음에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고 잎하고 열매하고 같이 올라옵니다. 같이. 그러니까 특별히 그, 어, 이 봄에 이런 이 첫 열매로서 지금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맺히면은 얼마나 이, 어, 사람으로서 기뻐하고 또 농부들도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첫 열매, 첫 열매. 이스라엘 만났을 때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열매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 말이에요. 오늘 우리를 우리가 못나고 내가 나를 바라볼 때는 참 볼품이 없는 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그렇게 바라보십니다. 자, 우리가 우리 집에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뭐 다른 애들보다도 특별하게 인물이 잘생겼다든지, 특별하게 머리가 좋다든지, 특별하게 성품이 좋아가지고 자식을 사랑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못나도 어려워도 자식이기 때문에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조건을 가지고 사랑한 것이 아니고 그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해놓고 우리를 사랑하는데, 사랑할 때 마치 광야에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처럼 저 무화과 나무가 제일 처음 열매를 맺혀가지고 익는 그 열매를 바라보는 것 같은 이런 이 기쁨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있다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 이런 아버지의 사랑, 이런 남편의 사랑을 우리가 받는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으면 당연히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사모하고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어떻습니까? 태도가 십칠 절에 보면요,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그래, 듣지 아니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 듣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듣지 않아, 듣지. 자, 듣지 않았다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저 뭐 단순히 귀로 듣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자, 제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듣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너 소원이 뭐냐 그렇게 물었을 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한, 한 곳에서는 지혜로운 마음을 그렇게 했지만은 그 본래 처음에는 듣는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 뭐가 지혜냐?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 그리고 실천하는 것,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되어지면 모든 것이 그 하나님 말씀 안에 지금 다 들었다고요. 모든 축복과 모든 행복과 모든 것이 다 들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은 첫 마디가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듣는 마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들은 대로 지금 어, 백성을 다스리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어요. 오늘 제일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취할 태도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나를 구원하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듣는다는 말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듣고 뭐 말만 듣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돼요. 그 말씀을 잘 순종하는 이것이 우리가 지금 취해야 될 태도인 것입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잘 듣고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가능한 하면 그저 눈으로만 읽지 말아요. 눈으로만 읽지 말고 귀로, 우리 입으로 읽어서 귀로 들을 수 있을 만큼 소리내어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 소리내어 읽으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들린다고, 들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만 읽지 말고 입으로 읽어서 소리내어서 읽어서 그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도록, 그리고 들려지는 그 말씀을 그대로 내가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이게 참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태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저 사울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 자체를 버리는 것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단순히 듣지 않는 것, 순종하지 않는 것, 그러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자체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질 수 있도록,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이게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이런 자세가 되어져야만 이게 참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이 듣지 아니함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리니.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버리니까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얼마나 비참한 그 이스라엘 신세가 되어집니까? 오늘 우리가 사랑받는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의 태도다 하는 사실을 생각하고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이사야에서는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떠는 자, 떠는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떨지 않는 사람이 이는 강심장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이 말씀 내가 지켜야지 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져서 버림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이제 들어야 되는데 안 들었습니다. 또 두 번째 보면 구 장 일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방 사람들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방 사람들이 언제 기뻐 뛰놉니까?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더불어서 바알 선지자들이 막 어떻게 했습니까? 막 뛰고 솟고 막, 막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야단났어요. 이 바알 숭배하는 사람들의 이런 이 제의가 자기들이 하는 이 제사의 한 형태가 이제 바알 앞에서 기뻐서 뛰놀고 음행하고 이런 이 짓들을 했다고요. 왜 기뻐 뛰놉니까? 그게 보면 어, 네가 음행하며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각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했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어, 이방 사람들이 바알 앞에서 뛰노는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런 이 복, 누리고 있는 이 복, 특별히 농사 지으면서 농사 이 마당에서 타작을 하면서 이렇게 풍년을 가져오게 된 것은 이것은 바알의 은혜입니다 하고 바알 앞에서 막 기뻐서 이렇게 축제를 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그러지 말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축복들, 그리고 추수하여서 지금 거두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구 때문에 그러느냐? 바로 바알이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은혜를 주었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되어지고 이런 풍년을 얻게 되어졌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앞에서 뛰놀 뿐만 아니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음행이에요, 음행. 음행도 이 뛰노는 하나의 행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우상을 섬기는, 바알을 섬기는 그 제의, 그 제사 순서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음행이에요, 음행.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음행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음행하는 이런 짓을 했다고요. 그래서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두 번째 죄악이 뭔가 하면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축복을 다 바알이 주었다. 그것 때문에 바알을 지금 우상을 섬기는 이런 이 죄를 지금 짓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뭐 이런 바알 숭배자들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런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아, 나는 뭐 바알 숭배 안 하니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까? 이게 뭔가 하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이 일들, 누리고 있는 모든 축복을 이는 내가 노력해가지고, 내 재능으로, 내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내가 투자를 잘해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이런 축복을 누리고 있다. 이거요, 꼭 바알, 바알 숭배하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잘 됩니까? 그러면 하, 내가 뭐 건강관리를 잘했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한 줄 아십니까? 이런 태도가 전부 바알 숭배와 같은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잘 됩니까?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렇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지 아니하고 나에게 돌리는 것, 다른 것에 돌리는 것, 우상에게 돌리는 것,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죄였어요. 죄.
이방인들은 뭐 그렇게 하지만은 모르니까, 하나님 잘 모르니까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도 같이 그들과 함께 이런 짓을 했다고요. 오늘 이런 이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오늘 쭉 그 뒤에 나오는 이런 이, 어, 징계들이 나오는데, 뭐 하나하나 여러분들 살펴보면 대강 지금 여러분들 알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게 뭐 조금 어려운 데도 있지만은 뭐 그래 안 해도 여러분 쭉 자, 절절마다 지금 그 뒤부터 저 마지막 절까지 보면 계속해서 이런 이, 어, 징계가 지금 나오는데, 이 벌 때문에 나오는데, 이절에 보니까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타작마당에 이런 이 곡식, 또 거기에 나오는 이런 이 포도주 술이 그들을 기르지 못한다. 그들을 먹여 살리지 못할 것이다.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다. 이 재앙이에요, 재앙. 아무리 너희가 많이 이렇게 다 모아놓아도, 추수해서 많이 모아놓아도 다 그 너가 먹지 못한다. 먹지 못한다. 또 포도주 다 떨어진다. 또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이거 얼마나 이 여호와의 땅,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약속했습니다. 말씀대로 살면 이 땅에서 영원히 거주할 수 있지만은 그러지 못하면 너희 다 흩어버린다 그랬는데, 마지막 절에도 보면 그들을 멀리 어, 그리 버리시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최고의 이 저주는, 이스라엘 백성의 저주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되어져 가지고 거기서 지금 노예 생활을 하는, 그러니까 그게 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갖가지 이런 온가지 이런 이런 이 결핍, 또한 이런 이 학대, 그리고 아기를 낳지 못하고 아기를 낳아도 아기가 아기가 죽는 뭐 온갖 이런 범죄가, 이 저주가 다 이 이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은 것을 하나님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어지고, 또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축복은 다 내 노력으로 얻었다, 바알이 준 것이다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아니하는 이런 이 죄 때문에 지금 그들이 의지했던 재물 다 누리지 못하고 이방 땅에 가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거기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애굽으로 다시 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애굽의 종살이로 다시 돌아갔다. 종살이로. 그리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며, 이 더러운 것이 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이런 레위기 십일 장에 나와 있는 먹을 것 먹지 않을 것, 그걸 구분해 놓았는데 그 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지금 먹는 이런 속된 백성이 되어집니다.
사절에 보니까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예배드리지 못하며, 이 전제라고 하는 전제, 예배도 못 드려요. 바깥에 쫓겨나가니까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하며 못할 것이, 것이라. 그들의 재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애곡하는 자가 자의 떡이 뭡니까? 죽은 자, 초상집에 이런 떡과 같은데 초상집의 사람들은 다 부정해. 그래 그걸 어, 만지는 사람도 부정해지고 그 먹는 사람도 부정해지는데 떡과 같아서 먹는 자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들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이 속, 속된 그런 어, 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무엇을 하겠느냐? 이 말은 너희가 명절날과 절기 날에 무슨 예배를 드리겠냐? 못 드린다 이 말입니다. 육 절에 보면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으로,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애굽에 도망가서 피해가도 하나님이 진정한 피난처지 이 세상의 피난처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이들이 지금 애굽에 가면서 어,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고 있는 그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이 끌려가기 전에 아주 급하게 그들의 보화를 갖다가 땅에다가 묻어놓았어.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오면 찾으려고. 또 집안에도 지금 이렇게 보관해 놓았어. 그런데 그들은 돌아오지 못하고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다 밭에 숨겨놨는데 밭이 막 폐허가 돼버려요. 그들의 장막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자, 시간이 다 돼서 더 말씀드리고, 그 뒤에 한번 여러분 그래 하나하나 한번 그런 입장에서 이건 아 이거는 하나님의 징계받아서 이런 어, 징계구나 하는 그런 입장에서 하나 쭉 이렇게 살펴보면요, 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다고요. 자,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에브라임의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영광입니까? 그런데 새같이 다 떠나가 버리고 이런 참 비극적인 인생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 광야에 포도를 만난 것처럼, 무화과의 처음 익은 열매를 만난 것처럼 그렇게 기뻐했던, 사랑했던 이스라엘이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버리고 오히려 바알을 섬기는 이런 죄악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이들을 상상할 수 없는 재앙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뿐만 아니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내 이야기가 아닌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나는 어떻게 지금 반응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려고 애를 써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징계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도 저들을 그러한 성전에 불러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복된 삶을 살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떻게 해야만 우리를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뚫리고 떨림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은총들 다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 또 감사하는 저들 되어져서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른 저들 될지언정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받았던 이방에서 쫓겨나서 노예가 되어지는 그에 따르는 온갖 아픔을 경험하는 이런 일들 하나도 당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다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셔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도 깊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잘 종식되어져서 우리 예배의 정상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예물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고 심는 것마다 거두어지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